당신에게 일어날 수 있는 위험한 순간은 당신이 대수롭지 않게 넘긴 상황에서 시작되곤 합니다. 특히나 눈에 보이지 않는 가스와 화염이 혼재하는 용접 현장에서는 위험의 징후가 더욱더 많은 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방치된 이 징후들은 사고 발생의 가능성을 아는 채 한순간 역화로 인한 폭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당신은 이 가혹한 순간으로부터 당신의 안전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. 토치에 점화된 불꽃이 연료 용기 내부로 역화되는 현상을 막는 안전기 설치, 압력 조정기의 확인과 관리, 토치의 꼼꼼한 점검으로 당신은 오늘도 안전한 작업을 실행할 수 있습니다. 기억하십시오. 당신의 안전한 오늘이 행복한 내일을 만듭니다.